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제노가 더쇼를 하는 날이기 때문에 제가 왔습니다. 제노가 절 창피해하진 않겠죠?
안녕하세요. 엔딩 하고 금방 올게요.
응. 기다려야 되잖아. 잘하고 와.
네.
너 응원하러 온 거야 사실. 그리고 내가 보면서 너가 나 창피할까봐 걱정했거든.
네.
창피하고 있구나. 날 진짜 창피하는 것 같아. 내가 이렇게 드는데 날 보지 않아. 제노야, 형도 좀 챙겨줘. 제노 좀 챙겨줘. 제노 오늘 수고했어.
네.
형이 처음부터 끝까지 사실 다 봤어. 진짜 너 생방 들어가는 순간부터 와 있었어.
아, 그죠?
뻥이야.
네, 알아요.
마지막만 없어.
<laughs> 안 돼요.
어떠냐고?
네.
잘하던데? 내 눈에는 너가 제일 잘해.
여기서 크게 얘기하면 안 돼요.
제일 잘생겼어.
8시 10분이요. 잘 먹을게요.
잘 봐줘. 응?
더쇼 처음부터 봤어요.
많이 실수하더라고.
너무 어려웠어.
넌 실수해도 돼. <laughs>
예.
신입사원 머리인데 오늘도?
면접 봐요, 형. 오늘 면접 보시나요, 형?
다 떨어졌어요 방금.
형 안녕하세요.
어사.
우리 친구 먹었는데 V앱으로 친구 먹긴 했는데.
어사 일기.
뭐야, 이렇게 친한 사이예요?
너 혼자 왜 도깨비야?
제노가 처음으로 혼자 돈으로 산 코트예요.
아, 이거 네 옷이야?
네.
오.
JENO 멋있어.
런쥔이도 멋있어.
이 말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계속 여기 있어. 그 어사 <laughs> 어사
어사 일기 런쥔 도영 같이 있고요.
어사 일기.
어색한 사이.
<laughs> 오 예. 도영이 밥을 사준대요. 그죠? <laughs> NCT DREAM 아세요?
네, K-pop 그룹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그룹이에요, 제가.
NCT DREAM 노래 중에 제일 좋아하는 곡은?
We Go Up.
멤버는?
런쥔.
어...
안녕하십니까.
제가 누굴까요?
이게 바로 드림 영상이라고 해서 제가 나왔습니다.
이게 모자이크 처리가 될 거예요.
네, 드림 아니고서는 다 모자이크 처리되는 걸로 알고.
맞아. 아마도 천러 얼굴이 합성되지 않을까.
너희 나이 안 먹을 것 같지?
TMI이긴 한데
진홍아, 너는 안 나오면서 음성만 지원하고 있어.
도영이 형, 아니 머리를 안 했어요. <laughs> 아직.
괜찮아.
아니 머리.
잘생겼어.
도영이 형이 제 나이 때 SM을 처음 입사했습니다.
제가 SM에 들어왔을 때 나이가
일 넣어봅시다. 일 한번 내봅시다.
여튼
그때 저한테 형이 존댓말 썼는데.
맞아요.
안 돼요.
뭐야?
안녕.
바이바이.
형 어디 뭐 하러 가요?
아, 무대요.
아, 무대요? 벌써요?
부시고 올게.
에, 다 갔어.
우리 그 터치 이거 하는 거
좀 이따 봐요.
얼마 안 남았어요.
맞지? 맞죠?